안녕하십니까, 조적가이드입니다. 오늘 저희 조적가이드에 대해서 많이 관심을 가져주시고 또 애용해 주시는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 조적가이드에 대한 설명과 사용 방법, 또 조립 방법을 알려드리고자 오늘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좀 서툴더라도 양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조적 가이드에 대한 구성품을 보면 전면부, 후면부하고 연결해주는 이 볼트와 너트가 있습니다. 이게 후면부고 이게 전면부인데요. 이 전면부하고 후면부가 두께가 차이가 나는 것이, 이 후면부가 이렇게 얇은 이유가 있습니다. 저희가 조적을 할 때 콘크리트 외벽하고 샌드위치 판넬 외벽을 감싸 돌면서 조적을 할 경우가 많은데, 그 외벽하고 벽돌하고 그 간격이 2cm 내지 3cm 또는 그보다 덜 될 수도 있고요. 그보다 더 될 수도 있습니다만은 최소한도의 두께를 주기 위해서 이렇게 얇게 구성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이 전면부의 요 부분이 매지 부분인데, 매지 두께가 1.5cm입니다. 이 사이즈가요. 일반 벽돌 두께가 5.7cm입니다. 5.7cm하고 1.5cm하고 더하면은 7.2cm가 되겠죠. 근데 일반적으로 조적하는 한 단 두께가 7cm를 기준으로 하면 2mm를 눌러주면서 쌓아야 됩니다. 압축을 시키는 거죠. 또 7cm가 아닌 6.9cm 한 단 두께가 됐을 경우에는 3mm를 압축시켜야 되겠죠. 압축시키는 거는 압축시켜야 조적이 튼튼하게 쌓여지기 때문입니다. 자, 그럼 조립을 해볼까요? 우선 요 샘플이 한번 봐주세요. 요 샘플이 이렇게 이런 식으로 지금 조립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사용을 하는 거고요. 이게 전면이고 이게 후면입니다. 이게 벽돌의 앞면이고요. 이게 벽돌의 뒷면입니다. 먼저 이 후면에 나사 조립을 이렇게 합니다. 미리 좀 해놨습니다. 나사 조립을 볼트하고 나사를 이렇게 체결을 해놨어요. 스프링 와사도 이렇게 앞쪽으로 집어넣고, 그 다음에 이 벽돌이나 어떤 나무 같은 판자떼기 그걸 갖다가 놓고 난 다음에 이 전면부를 체결을 시키는데, 스프링 와사를 껴줘야죠. 참, 스프링 와사를 껴주고, 요 사이즈는 벽돌이 9cm고 매지가 1cm 깊이로 들어간다고 치면 그 사이즈를 감안을 해서 조립을 하는 게, 요게 보통 13, 12 정도나 13 정도에 우선 요 너트를 맞춰 놔 주시면 됩니다. 12 정도, 12 정도에 맞춰주고요. 그 다음에 벽돌이나 나무를 밑에 받쳐 놓고 이렇게 조립을 합니다. 요 간격은 앞면이 매지라고 그러셨죠? 앞면에 매지를 갖다가 깊게 집어넣어주고 뒤에는 최대한 사물이가 많이 앉게, 자, 이쪽으로 붙여주세요. 이쪽에 이렇게 요게 매지 자리입니다. 매지가 이렇게 들어가고 뒷면은 최대한 사물이가 많이 깔릴 수 있게끔 이렇게 조립을 해주시는 겁니다. 이 사이즈를 잘 맞춰서 자, 최대한입니다. 이게 이쪽도 마찬가지예요. 최대한 조여줍니다.
자, 여기 다시 한번 봐주세요. 여기 매지 부분입니다. 매지가 이게 폐입니다. 그리고 여기가 저기 최대한 사물이가 많이 깔리게 이렇게 최대한 밖으로 나와서 걸쳐주게 됩니다. 이게 이제 조립 완성품입니다. 그게 조립 완성품이고요. 샘플 저쪽에서 사물에 깔고 벽돌이 놓여지는 과정을 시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전면부고 이게 후면부입니다. 자, 이렇게 놓고 밀대로 그리고 여기를 매지를 채워주고요. 매지를 채워주고 이렇게 깔고 옆에 이제 벽돌이 연결이 되겠죠? 연결이 되면 이렇게 하고 연결시킵니다. 이렇게 쭉. 그리고 또 깔아줍니다. 여기 꼭 채워줘야 돼요. 우리가 현장에서는 다대맞이라고 그러는데 이게 세로 매지라고 표현을 하겠습니다. 이게 세로 매지까지 이렇게 채워주고 이게 쭉쭉 한 대로 쭉쭉 깔아가면 되겠죠? 깔아가고 이제 기공은 벽돌을 놔주면 됩니다. 자, 놔주는 거를 시범을 봐드릴게요. 이쪽이 전면부예요. 이렇게 놓을 때는 이제 양쪽에 이제 실을 띄고 실에 맞춰서 놓는 겁니다. 실에 맞춰서 뭐 그대로 이렇게 두들겨 가면서도 놓고 망치로 두들겨 가면서도 놓고. 자, 이렇게 돼 있어요. 이렇게 되고 먼저 세로 매지를 채워줍니다.
요게 지금 시범을 보이느라고 조금 서툴게 깔리는데 쭉쭉쭉쭉 깔면서 쭉쭉쭉 밀고서 나가면은 그렇게 어렵지가 않습니다. 이렇게 이 제품은 조적 시공 시 특히 초보자일 경우에 몰탈량을 적당량을 타설하는 것이 숙련도가 필요해서 매우 어렵습니다. 양이 적으면 부실 시공이 되고 양이 많으면 몰탈이 많이 허실되는 것을 쉽게 해결해 줍니다. 또한 이 가이드는 아무나 몰탈을 타설을 할 수가 있으므로 비숙련공인 조공이 몰탈을 반죽을 하고 타설해주면 기공은 벽돌을 놓기만 하면 되므로 우선 인건비가 반감이 되고 기공의 피로도가 현저히 감소가 됩니다. 기공의 몰탈 반죽과 타설을 조공이 대신하게 되어 일이 분담이 되고 힘이 현저하게 덜 들어갑니다. 또한 치장 벽돌을 쌓은 후 기존에는 매지 홈을 파는 번거로운 공정을 거쳐야 되는데 가이드를 사용하면 매지 홈이 이렇게 자동으로 생성이 되므로 매지 홈을 파는 공정이 생략이 되고 홈을 파는 과정에서 발생이 되는 몰탈 찌꺼기도 방지가 되므로 현장이 매우 깨끗합니다. 또한 보시다시피 매지 홈 외에는 몰탈이 완벽하게 채워지므로 튼튼한 조적 쌓기를 할 수가 있으며 벽돌 안팎으로 매지가 튀어나오는 곳을 막을 수가 있으므로 많은 양의 몰탈이 허실되는 것을 막을 수가 있습니다. 이 조적 가이드의 특성을 말씀드렸고요. 우리 조적 분야도 정신없이 변화하고 발전해 나가는 세상에 발 맞추어서 조금씩 한 걸음만이라도 발전해 나갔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다음에는 조적하는 기술적인 방법을 기초부터 차근차근 집을 지을 수 있는 단계까지 미숙하나마 제가 알고 있는 범위만이라도 영상을 찍어서 조직에 관심이 있는 분들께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릴까 합니다. 감사합니다.